참석하신 분들은 투개표 참관인 또는 관람인의 입장에서 시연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과천시 선거관리위원회 중앙동 사전투표소의 사전투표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은 선거일과장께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전투표 및 개표 시연회 진행을 맡은 중앙선관위 선거일과장 조규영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과천시 중앙동 사전투표소 입구입니다. 사전투표소에서는 선거인의 주소지를 기준으로 구시군 선관위 관할구역 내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하는 경우에는 관내 선거인, 구시군 선관위 관할구역 밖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하는 경우에는 관외 선거인으로 구분됩니다. 다만 하나의 구시군 선관위에 국회의원 지역구가 둘 이상인 경우에는 국회의원 지역구로 구분됩니다. 사전투표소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사전투표소 장비입니다. 첫 번째, 본인 확인기입니다. 두 번째는 명부 단말기입니다. 세 번째는 투표용지 발급기입니다. 네 번째는 유무선 통신 장비입니다. 사전투표 장비는 이 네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장비별 주요 기능은 앞에서 설명하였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투표 개시 전 투표 준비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투표관리관은 오전 다섯 시 투표 사무 차, 투, 투표 사무원과 사전투표 참관인을 대상으로 투표 관리 및 참관 요령에 대해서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런 다음 정당 후보자가 신고한 사전투표 참관인과 함께 기표소 및 투표함 내외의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여기는 관내 사전투표함입니다. 관내 사전투표함은 이송 및 보관의 용이성을 위하여 이천십사 년도부터 행낭식 투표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투표 시간 동안 거치를 위해 받침대를 장착하여 투표소에 비치합니다. 투표 개시 후에 투표소를 방문한 선거인은 받침대가 장착된 투표함을 보기 때문에 행낭식 투표함을 가짜 투표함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은 관내 사전투표함, 관내 사전투표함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관내 사전투표함은 플라스틱 투표함으로 선거일 투표함과 똑같습니다. 일부에서 이 선거 가방을 보여주면서 관내 사전투표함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으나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실이 아닙니다. 사전투표관리관은 참관인의 참관하에 투표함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투표함 앞뒤를 일회용 자물쇠로 봉쇄합니다. 그런 다음 사전투표관리관과 참관인이 서명한 특수봉인지를 자물쇠 위에 부착합니다.
안 보여요.
특수봉인지는 훼손 시 특수마크가 표시됩니다. 그럼 특수봉인지를 떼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특수봉인지를 떼어내면 그 기능이 상실되므로 투표함을 조작, 바꿔치기 할 수 없습니다.
여기도 보여주세요. 이쪽도 보여주세요. 반대로도 보여주세요.
찍을 수 있게 좀 이쪽으로도 보여주십시오. 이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도요. 여기 잠깐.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질문은 나중에 질의응답 시간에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 준비를 마쳤으므로 투표를 개시하겠습니다. 먼저 참관인의 참관하에 통합명부 시스템의 득표 투표 현황 조회화면에서 투표 개시 전에 투표한 기록이 없음을 확인하고 투표 개시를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투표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관내 선거인의 투표용지를 발급하겠습니다. 본인 여부 확인을 마친 후 통합명부 시스템에서 선거인을 조회하여 투표용지를 발급합니다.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손도장을 찍거나 이름을 점자로 적어주세요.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투표용지 발급 시 일련번호는 이 차원 바코드로 표시되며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위원회명도 함께 포함되어 총 서른한 자리로 표시됩니다. 일련번호는 관내, 관외 구분 없이 구시군 선관위를 기준으로 전국에서 투표하는 선거인에게 선거별, 선거구별로 순차적으로 부여됩니다. 그럼 사전투표용지에 있는 이 차원 바코드를 리더기로 읽어보겠습니다. 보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사전투표 이 차원 바코드에는 선거명 열두 자리, 선거구명 여덟 자리, 관할위원회명 네 자리, 일련번호 일곱 자리로 구성되며 어떠한 개인정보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 차원 바코드 리더기는 여러분의 휴대폰으로도 항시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투표자의 투표 기록은 통합선거인 명부에 실시간으로 기록됩니다. 사전투표자의 투표 사실은 선거일 투표소에서 사용하는 선거인 명부에 투표용지 수령인 안에 사전투표 일자, 사전투표, 사전투표수명이 기록되어 이중으로 투표할 수 없습니다. 선거인은 투표용지를 수령 후 기표소에서 기표한 후 투표지를 접어 투표함에 투입합니다. 잠시만요. 다음은 관내 선거인, 선거인의 투표용지를 발급하겠습니다. 관내 선거인은 관내 선거인과 다른 점은 투표용지와 함께 주소 라벨이 발급되고 투표사무원이 회송용 봉투에 주소 라벨을 부착하여 선거인에게 투표용지와 함께 교부합니다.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손도장을 찍거나 이름을 점자로 적어주세요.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주소 라벨에는 우체국 등기번호, 관내 선거인의 주소지 관할 선관위 주소, 회송용 봉투 접수에 필요한 사전투표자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내용은 사전투표가, 사전투표자 정보가 담긴 바코드를 읽은 내용입니다. 열다섯 자리에는 투표 종류, 읍면동명, 투표구명, 선거인 명부 등재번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내 선거인의 등기번호는 우체국과 관할 선관위가 함께 관리하고 있어 이를 통해 우편물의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건 일치점으로 이렇게 저 바코드 밑에 있는 거 잘못
선거인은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가지고 기표소에 기표한, 투표용지에 기표한 후 회송용 봉투에 투표지를 넣고 봉투를 봉함하여 투표함에 투입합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죄송한데 조금만 뒤로 가셔서 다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세요. 잠깐 스톱하시고요. 네, 넣어주세요.
이어서 투표 마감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마감 시각은 오후 여섯 시입니다. 사전투표 관리관은 참관인의 참관하에 참관인은 참관인 봤으니까 뒤로 물러가세요. 참관인의 참관하에 관외 사전투표함을 먼저 개함합니다.
관내 투표함을 개함하여 회송용 봉투수를 계산한 후 우체국에 인계하고 우체국은 구시군 선관위에 등기우편으로 관내 사전투표지, 즉 회송용 봉투를 회송합니다. 회송용 봉투는 우체국 인계 후에 우편법에 따라 선거 우편물로 우체국에서 취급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때 회송용 봉투에 넣지 않은 투표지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할 수 있지.
이럴 경우 투표지를 별도 봉투에 넣어 관내 사전투표함에 투입하며 개표소에서 이를 별도 개표하고 그 결과를 해당 위원회로 보내면 해당 위원회에서 이를 합산하여 개표 결과를 공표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사전투표함에서 다른 위원회 투표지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내 사전투표함을 봉쇄 봉인하겠습니다. 투표관리관은 투표 참관인의 참관하에 투입구에 잠금핀을 꽂아 봉쇄한 후 투입구 이후에 특수봉인지를 부착한 후 정당 후보자별 참관인과 함께 서명합니다. 이때 투표 개시 전 투표함 앞뒤에 부착한 특수봉인지의 상태를 확인하여 봉인지가 훼손된 경우 보완합니다. 또한 투표 참관인은 교대로 참관할 수, 참관하게 할 수 있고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하므로 투표 개시 전 투표함 앞뒤에 부착한 특수봉인지에 서명한 참관인과 투표 종료 후 투표함 투입구에 특수봉인지에 서명한 참관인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후 사전투표 관리관은 사전에 지정한 참관인과 경찰 동반하에 관할 구시군위원회에 관내 사전투표함을 인계합니다. 구시군 선관위는 정당 추천위원회 참여하에 관내 사전투표함을 인계받아 씨씨티비가 설치된 장소에 보관하였다가 선거일 투표마감 시각 후 개표 참관인 참관하에 경비, 경비경찰과 함께 개표소로 이송합니다.
한편 등기 우편으로 관할 선관위에 회송된 관내 선거인 회송용 봉투는 정당 추천위에 참여하에 구시군 선관위에 설치된 우편 투표함에 투입하고 선거일 투표 마감 시각 후 관내 사전투표함과 함께 개표소로 이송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사전투표 시연을 모두 마치겠습니다.